아, 푸야 여전히 가자니에서 잘 자고 있고요. 지금 세 시 십오 분이니까 한 이십 분 뒤면 사육사님도 오실 것 같습니다.
안 들었어.
음, 양사육사는 푸바오 차시고 판차오 사육사님은 이 찾고 천하무적 푸바오.
응.
어우, 시칭년 사육사님도 계셨네.
저분은 누구예요?
시칭년.
음, 저분은 어디다 주신다고? 그 파란색에서 보라색으로 주신다는 거.
오늘 세 분 사육사님 계시네요.
음.
아, 요즘 푸야와 함께 쌍벽을 이루는 이 또 구석에서 계속 자고 있습니다. 아, 판차오 사육사님 화났어. <laughs> 이 안 들어가니까. 아, 지금 푸야 계속 부르시는데 안 들어갑니다. 아, 이도 안 들어가고. <laughs> 아, 참네. 아, 다른 데 두 곳은 청소 끝났고요. 한 십오 분 뒤에나 들어갈까? 음, 현재 아, 세 시 사십오 분입니다. 응? 어허?
醒啦。
아, 사육사님들이 계속 부르는데 꼼지락 꼼지락만 하고 <laughs> 일어나지 않습니다. 현재 시간 세 시 오십오 분입니다. 음, 하트기. 아, 현재 네 시 삼 분이고 사육사님들이 더 이상 부르지 않습니다. 아, 낮에 대나무를 많이 먹긴 했는데 배가 부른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 오늘 잘못하면 가산에서 퇴근하는 거 보겠는데요. 현재 시간 네 시 이십 분입니다. 아, 뭐야, 좀 잠이 깨는 것 같습니다. 아, 엉덩이 끄끄. 아, 엉덩이 끄끄하고 네 시 삼십 분에 내실로 들어갔습니다. 아유, 부야 깨서 들어갔는데 사육사님도 지금 좀 쉬고 계셔가지고요. 한 네 시 사십 분, 한 십 분 뒤에, 어, 마지막 체크하러 오시니까 그때 문 닫고 청소하시던지 아니면은 내실에서 죽순 주시던지 할 것 같습니다.
저기? 나 아까 원래 있던 자리에서 보였어요? 아, 저쪽으로 가요?
你找的，你角度找好，在我在你旁边角度都不错。是我们里面找角度找最好，拍视频拍最好。
이렇게는 나와요. 음, 음. 근데 코스가 계속.
嗯，几天跑？
음.
嗯，那那几千万，
어디 갔어?
좋았어요. 위로 올라갔어.
어디가 어디가?
올라갔어.
음.
아, 저쪽으로 가야 돼.
아.
过来过来过来，我不过来，啊靠！我不是，
내가
안 찍혀. 잡천이.
对，
이 아저씨 찍으신다.
찍어. 어, 찍었다.
我说你他妈背我一下，你咋了？
여기, 여기 이분.
操你妈木！
와, 너무 잘 찍었다. 너무 예쁘다.
你又够不到，
어, 여기, 여기 아저씨.
나는 이 아저씨 핸드폰 거 찍어야겠다.
우리도, 우리도 이거 찍자.
你也没对上。
知道吧？
哎呦，我的妈！
진짜 천천히.
아, 진짜 죽여.
你那个角度真好，你举起来吧。
没得看，我是没得看，我没得看。
아, 지금 네 시 사십육 분인데 평소와 다르게 사육사님들이 마지막 체크를 안 하십니다. 내려가셨나봐요. 아, 부야 슬기롭게 대나무 주신 건 넷이라서 잘 먹고 있습니다. 현재 네 시 사십육 분입니다.
啊，对，我们我们我们看到了别的，我选择的时候，我经常会选择一些
어, 죽순.
어, 뭐 주는데.
죽순 맛있어요.
他们说枷锁。
아, 아, 죽순 감사합니다.
对，本来就不说。
哎呦，我这样子，太拼了。
没病吗？
啊！我操！我操！牛逼！太牛逼了！
아, 다행히 사육사님 마지막 체크하러 오셔가지고 문 닫고 죽순 주셔서 지금 죽순 잘 먹고 있습니다. 오늘 밤에 비가 오더라도 뭐 내실에서 잘 것 같으니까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 네 시 오십육 분입니다. 한 사 분 뒤에 마감입니다. 그럼 저도 내려가고 내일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지막 컷 연탄이 나타나라. <laughs> 여전히 잘 자고 있습니다. 아이고, 연탄이 잘 자고 내일 보자.